오늘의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
씨드교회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우리 수진 선생님 말씀 듣기 전에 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하루 주시고 저희들이 엄마 아빠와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오늘 수진 선생님 통해서 말씀을 들을 때 우리 하나님에 대해 더 많이 알게 해주시고 점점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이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차, 영차, 앞으로, 앞으로, 꽈당! 아, 오늘도 돌에 걸려서 넘어져 버렸네. 아, 난 이렇게 넘어지면 혼자 일어날 수도 없는데 어떡하면 좋아?
이런, 또 넘어졌구나. 안 다쳤니? 걱정 마. 너가 계속 넘어져도 언제나 내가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도와줄 거야. 그러니 더 씩씩하게 걷고 걷고 하나 둘 하나 둘.
아, 오늘도 집을 잃어버렸어. 분명히 친구들을 잘 쫓아가고 있었는데. 아, 오늘도 혼자 집을 찾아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볼까? 맞아, 이쪽으로 가봐야겠다. 어? 여기도 아니야. 아, 그러면 다시 저쪽으로 가볼까? 그래, 이쪽으로 가봐야겠다. 아, 여기도 아니네. 나는 왜 집을 잃어버리면 찾지 못하는 걸까?
어이구, 이런 이런, 여기 있었구나. 찾아서 정말로 다행이다. 어서 넓은 풀밭과 시원한 물가가 있는 집으로 가자.
무서운 늑대가 오늘도 나를 잡아먹으려고 하고 있어. 어떡해. 나는 달리기도 빠르지 않고 피할 줄도 모르고 내가 가진 뿔은 너무 약해서 저 늑대를 막아낼 수가 없다고. 온다, 온다, 늑대가 온다. 아, 도와주세요.
누가 우리의 양을 괴롭히는 거지? 안 되지, 안 돼. 걱정 말아라. 언제나 무서운 동물들이 너를 잡아가지 않게 내가 항상 지켜줄 것이다.
친구들 안녕. 와, 양에게요, 어렵고 위험한 일들이 정말로 많이 있었어요. 양은요, 어떤 동물이기 때문에 이런 어려운 일들이 많이 생길까요? 양은요, 눈이요, 작고요, 눈이 잘 보이지 않는데요. 그래서 앞에 위험한 돌이 있어도 꽈당 하고요, 넘어지는 거지요. 또 양은 다리도 짧고 털도 많고 몸이 통통해서요, 혼자 넘어지게 되면 일어나는 게 어렵다고 하네요. 그리고 양은요, 걸어갈 때요, 앞만 보고 걸어간대요. 옆에도 보고 이쪽도 보고 해야 되는데 앞만 보고 걸어가기 때문에 길을 잃어버리면 찾지 못한다고 해요. 아, 그래서 아까 양이 집을 잃어버렸을 때 못 찾은 거였군요. 양은요, 또요, 무서운 동물들이 오면은요, 달리기도 잘 못하고 피할 수도 없어서 무서운 늑대들의 밥이 되기 정말 쉬운 동물이에요. 이 뿔이 있지만 이 뿔은요, 너무 약하답니다. 양을 보니까 너무 약하고 보호가 필요한 동물인 것 같아요. 꼭 아기 같기도 하네요. 그렇다면 이 양 옆에는 누가 있어야지 할까요? 다행히요, 목자가 있어요. 목자는요, 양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이 목자는요, 많은 양들을 데리고요, 넓은 풀밭으로 가서 많은 풀을 배불리 먹을 수 있게 하고요. 목이 마르면요, 시원한 물가로 데려가서 물도 마시게 한대요. 햇볕이 쨍쨍 내려질 때는 그늘로 데려가서 편안하고 안전한 곳에서 쉬게도 하죠. 또 목자는요, 언제나 지팡이와 막대기를 들고 다닌대요. 이 지팡이와 막대기는요, 무서운 늑대들이 왔을 때 양들을 막아주고요. 양들이요, 앞이 잘 보지 않아 높은 비탈길에서 넘어질 것 같을 때 막대기로 막아줄 수 있다고 하네요. 와, 목자는요, 양들을요, 정말 잘 알고 잘 지켜줘요. 양들이 아픈지 안 아픈지, 양들이 기분이 좋은지 나쁜지, 양들이 무엇이 힘든지 안 힘든지, 기쁜지 슬픈지 양들의요 모습만 보면은요 다 알 수 있다고 하네요. 목자를 보니까 생각나는 분이 있네요. 누구일까요? 배트맨? 슈퍼맨? 원더우먼? 팅커벨? 아니죠. 바로 우리 하나님이죠. 하나님은 목자셔요. 하나님이 목자시라면 양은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죠. 친구들은요, 힘이 없고 약해요. 그래서 혼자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지 않아요. 또한 친구들은요, 혼자서 자기를 지킬 수가 없어요. 어? 그런데 친구들 중에 지금 크크크 웃고 있는 친구들이 있네요. 어떤 친구들은요, 아니에요. 나는 힘이 세서 다 혼자 할 수 있어요. 나는 절대 양 같지 않아요. 라고 말하는 친구들도 있네요. 양은요, 우리 친구들뿐만 아니라 선생님도 하나님 앞에는 양이고요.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아빠, 엄마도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양이랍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가 필요하지요. 친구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고 평안한 길로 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잘 따라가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은 나의 목자. 우와, 우리 친구들 진짜 잘했어요. 그런데 아직 안 따라한 친구들이 몇 명 있네요. 이번에는 조금 더 큰 소리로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은 나의 목자. 우와, 우리 친구들 소리가 너무 커서 여기 있는 선생님이 깜짝 놀라서 휘청휘청하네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잘 따라갈 수 있을까요? 주일날 아침에 하나님이요, 우리 친구들을 예배의 자리에 부르고 있어요. 이럴 때 다른 곳으로 가지 말고 네 하고 하나님 앞으로 와서 예배 드려야 해요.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지키고 보호해 주시죠.
또 양은요, 목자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요, 하나님 말씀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또 원하는 것이 있을 때는 하나님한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은요, 선하신 목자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의 필요를 아시고 기쁘고 넘치도록 주실 거랍니다. 양처럼 겁도 많고 힘이 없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목자가 되셔서 든든하게 지켜주신다니 이처럼 멋진 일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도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잘 따라가기로 해요. 그러기로 결심한 친구들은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사랑하셔서 목자가 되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목자 되신 하나님을 잘 따라가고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기뻐하고 감사하는 생활을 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